네, 여기는 제가 주말 농장을 하고 있는 곳인데요. 지금 수박이 애플 수박 같은데 너무 예쁘게 주렁주렁 잘 달려 있습니다. 주말 농장에서도 이렇게 수박을 재배하고 있고요. 그 옆에는 오이 그리고 토마토 가지들이 심겨져 있습니다. 옥수수도 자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주말농장 옆에서 꽃밭을 가꾸고 있는 분의 꽃밭입니다. 너무너무 예쁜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벌과 나비들이 날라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예, 역시 꽃이 있으면 벌과 나비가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호박벌, 좀 큰 벌도 꿀을 찾아왔습니다. 열심히 꿀을 먹고 있는 벌들의 모습입니다. 너무너무 예쁜 꽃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정말 화려한 그런 꽃들이 이렇게 구석구석 예쁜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꽃을 가꾸시는 분의 마음도 예쁘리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양배추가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호박, 원래 이 맷돌 호박은 이렇게 땅에서 <laughs> 자라게 해야 되는데 제가 모르고 지금 하늘로 지금 줄기를 올리고 있습니다. 상추와 쑥갓, 토마토, 주렁주렁 달려 있고요. 고추도 이렇게 있습니다.
들깨도 자라고 있고요. 이렇게 예, 여러 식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주말농장입니다.